안녕하세요, 오연입니다. 이 영상은 제가 채널을 운영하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께 제가 어떤 사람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준비한 영상입니다. 그래서 짧게 저의 소개와 그리고 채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현재 23살 대학생입니다. 네, 현재 4학년이고요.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laughs> 전공은 노래를 하지는 않고요. 피아노도 치고 그다음에 곡을 쓰는 작곡 전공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장소는 저의 자취방입니다. 네, 저는 자취 중입니다. 이곳에서는 저만 살고 있지 않고 여기에 저희 집 고양이가 같이 살고 있는데요. 이 친구는 지금 현재 3살이고요. 저와는 같이 산 지 딱 1년 됐습니다. 고양이의 이름은 레오입니다. 성별은 남자아이입니다. 레오는 굉장히 시크하지만 굉장히 겁이 많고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 개냥인 친구입니다. 그래서 매력도 아주 넘치고 그리고 엄청 귀엽습니다. 장담합니다. 뭔가 제 소개보다 저희 고양이 소개를 더 많이 한 것 같아서 저의 꿈은 사실 OST 작곡가입니다. 드라마나 영상을 볼 때면 가끔 음악으로 인해서 더 감정이 몰입되고 그리고 그 덕분에 뭔가 시청자들도 그 영상의 내용과 비슷하게 같은 감정을 느끼곤 하는데요. 저는 어느 순간 그 음악 자체가 시청자들과 그리고 그 곡을 쓴 작곡가가 서로 소통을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곡을 쓸 때의 감정으로부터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렇게 그 꿈을 가지고 대학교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제가 욕심도 워낙 많고 하고 싶은 것도 워낙 많은 성격이라서 그런지 한 가지 진로만 이렇게 집중해서 뭔가 하기가 되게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의 또 다른 꿈은 이렇게 유튜버처럼 1인 크리에이터가 되는 거였는데요. 1인 크리에이터도 꿈이었던 저는 일상을 주제로 한 일상 유튜버가 돼보고자 합니다.
저의 특이점은 제가 만든 영상에 직접 제가 만든 음악을 넣어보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 여기에 흘러나오고 있는 음악도 제가 만든 노래인데요. 제 삶이 엄청 특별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일상이 주제다 보니까 정말 저만의 소소하고 행복한 저의 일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제 자신에 대한 고민이나 제 인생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은 시기잖아요. 그런 생각들을 평소에 정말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생각들을 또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도 하고 싶습니다. 그런 기회가 많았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을 모두 저의 가족처럼 사랑으로 대할 수 있습니다. 넓은 마음으로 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언제든 편안하게 친구처럼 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의 영상과 그리고 저의 음악으로 인해 여러분들의 하루하루가 정말 행복하고 또는 정말 위로받는 그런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이게 처음 카메라 앞에서 서는 거라서 그런지 굉장히 지금 엄청 떨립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1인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었던 저는 1인 크리에이터가 <laughs> 안녕.